오늘은 나훔서 1장 말씀 통해서 죄를 가지고 놀아서는 안 된다 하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나훔은 악인의 멸망을 선포하는 예언자라는 그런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나훔이 심판의 예언을 한 나라는 앗수르의 수도였던 니느웨였습니다. 니느웨의 심판을 예언했던 또 다른 선지자가 있었죠. 요나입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요나가 불순종하고 다시스로 도망갔다가 하나님께 다시 붙들려서 니느웨로 와서 심판을 예언을 했죠. 요나가 니느웨 성에 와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을 때 그들이 어떻게 했다고 그랬습니까? 왕과 신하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면서 회개 기도를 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심판을 돌이키셨습니다. 그 심판을 돌이키셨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요나가 하나님께 화를 내자 하나님께서 박넝쿨로 그늘을 만들어 주셨다가 박넝쿨을 벌레 먹게 하심으로 그늘이 없는 그러한 태양의 고통을 맛보게 하심으로 요나 자신도 하나님의 은혜로 산 것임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니느웨 성의 심판을 거둔 것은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은혜를 베푼 것이므로 내가 화낼 일이 아니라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자, 그런데 이 니느웨 성은 세월이 흐르게 되자 또다시 교만해지고 악독을 저지르기 시작을 했고 옛날에 용서받았던 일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도저히 간과할 수 없는 시점에 도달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이 나훔 선지자는 요나 선지자보다 150년 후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니느웨 성의 악독, 그 악독이 하나님께 상달이 돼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결정하셨다가 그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자 하나님이 그들을 용서하시고 150년 후에 또 그들은 하나님 앞에 악독이 상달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죠. 여러분, 인간이 얼마나 완악한지요. 하나님 앞에 잘못해서 하나님 앞에 심판받게 될 때는 하나님 앞에 정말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했다가 또 세월이 지나게 되면요, 용서받고 세월이 지나게 되면 또다시 그런 죄를 반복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 자신들을 여러분 가만히 살펴보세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잘못해서 죄를 짓고 또 책망을 받았을 때 하나님 앞에 용서해달라고 잘못했다고 하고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면 또 시간이 지난 다음에 해이해져 가지고 또 반복해서 죄를 짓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이것이요, 정말 악한 일입니다. 이건 하나님을 이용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니느웨 성의 백성들이 150년 만에 또 악한 죄를 짓고 하나님이 어떤 이 조치를 이들에게 내리는지 보시기를 바랍니다. 대부분의 예언서에는요, 하나님의 심판의 선포와 함께 구원의 메시지가 같이 선포되고 있어요. 예를 들면 회개하라, 그리하면 너희들이 살게 될 것이다. 돌이키면 너희들이 다시 구원받게 될 것이다. 그런데 나훔서에는 구원의 메시지는 없고 오직 심판의 메시지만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면 그들이 반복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는데 그 회개의 기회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또다시 죄를 가지고 놀고 하나님을 만홀히 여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이 날, 용서의 날은요, 언제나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구원받을 날이 있고 용서받을 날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고 긍휼을 베풀고 자비를 베풀 동안만 회개가 가능하고 용서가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긍휼과 사랑을 거두어 가시고요, 공의의 하나님이 되실 때는 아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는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거듭 반복해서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의 긍휼을 다시는 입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혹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입었으면서도 그것을 잊고 또 반복해서 같은 죄를 범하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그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와 허물을 가지고 놀고 있지는 않으세요? 용서해 주실 때, 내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지금 기다려 주신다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죄를 지었는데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이다. 여러분, 이건 굉장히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지금은 용서의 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돌아오기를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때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근데 이걸 깨닫지 못하고 자꾸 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고 그 죄가 쌓여가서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되게 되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당시에 이 앗수르 제국은요, 세계 최대의 강국이었어요. 어느 누가 감히 앗수르와 대적할 나라가 없었습니다. 그 제국이 넘어지리라고는 누구도 상상도 하지 못했던 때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의 12절 말씀에도요, 그걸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그러니까 그들이 강하고 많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도저히 이 제국을 누가 무너뜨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그런 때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이 멸절될 것이라고, 그들이 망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후에 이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앗수르 제국은 나훔 선지자가 심판을 예언한 지 20년 만에 남쪽에서 바벨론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리고 동쪽으로부터 메대 제국이, 북쪽에서 스구다이가 일어나가지고 완전히 멸망당하고 맙니다. 이 앗수르 제국이. 여러분, 죄를 가지고 놀아서는 안 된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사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가지고 놀아서는 안 된다. 그 죄는 우리가 회개하지 않는 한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그 죄는 계속해서 쌓여간다. 하나님의 눈앞에까지 그 죄가 쌓여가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여러분, 이것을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죄를 지었는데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지금은 용서의 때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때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하나님 모르셔서 그냥 넘어가셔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백성들에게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히 달라요. 자, 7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하나님이 아신다고 그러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이 악해도 그 중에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고 의지하며 사는 자를 아십니다. 죄를 멀리하고 의롭게 사는 자를 아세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자를 하나님이 아십니다. 이 세상에 뒤섞여 살고 있지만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는, 하나님 한 분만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을 아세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그 수많은 악한 자들 속에서 의인 노아를 발견하셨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눈이 노아에게 꽂히신 거예요. 그 수많은 죄악의 세상 속에서 세속화돼서 떠밀려가는 그 속에서 하나님이 노아를 주목해서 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욥을 주목해서 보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보셨고 하나님이 요셉을 보셨고 하나님이 다윗을 보셨어요. 지금 이 시대에 수많은 사람들 죄악 가운데 적당히 뒤섞여서 타락하고 방탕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하며 사는 그 속에서 오직 여호와의 횃불을 높이 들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사는 자들, 정직하게 사는 자들, 의롭게 사는 자들, 하나님의 오른팔이 되어서 살아가는 비느하스와 같은 사람들, 이 사람들을 하나님이 아신다는 것입니다. 주목해서 보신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목해서 보는 사람 두 종류죠. 죄를 짓고 사는 사람, 이 주목해서 보시는 것입니다.
또 주목해서 보시는 사람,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사는 자, 정말 반듯하게 사는 자, 하나님 절대 속지 않으십니다. 악인과 의인을 구별하실 것입니다. 알곡과 쭉정이를 구별하실 것입니다. 알곡은 창고에 들이시고 쭉정이는 불에 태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이것을 이 나훔서 1장에서 하나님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수많은 그러한 죄악된 세상에서도 의롭게 사는 노아와 같은 사람, 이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할 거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니느웨 성의 악독이 또다시 요나 시대와 똑같이 하나님께 상달이 됐을 때 하나님이 이들을 이제 완전히 심판하셔서 이 지구상에서 멸망시켜 버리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저희들이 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지 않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을 기다려 주실 때 하나님이 우리들을 용서하시고 자비의 때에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게 주시옵소서. 이 세상이 악합니다. 이 세상 악한 세상 속에서 오직 하나님 앞에 의의 횃불을 높이 들고 의롭게 바르게 정직하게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 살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